자, 곡선과 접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어. 자, 문제에서 이제 곡선의 식은 주어져요. 자, 이 곡선, 자, y는 fx가 주어지고요. 자, 이 곡선 위의 한 점이 주어질 겁니다. 자, 요 점에서 자, 접선을 구하시오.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자, 알파 콤마 f 알파 이렇게 되잖아. 자, 그럼 접선의 기울기 우리 알고 있어요. 그죠? f prime 알파잖아. 그죠? 알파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자, 따라서 우리는 접선의 식도 구할 수 있어요. 기울기가 f prime 알파입니다. 자, 그리고 알파 콤마 자, f 알파를 지나니까 자, x 빼기 알파 더하기 f 알파 이렇게 자, 직선 즉 접선의 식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접선의 식을 구했다고 한다면 얘들아 나머지 이 교점의 좌표도 우리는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지? 자, 그러면 이제 넓이를 구하면 되는데요. 자, 두 곡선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 부분의 넓이는 자, 위에 있는 곡선에서 밑에 있는 곡선을 어떻게 하면 돼? 빼면 되잖아. 그래서 integral 알파에서 베타에서 자, 위에 있는 직선에서 아래쪽에 있는 곡선을 어떻게 빼서 이렇게 적분하면 우린 넓이를 구할 수가 있었잖아요. 그죠? 자, 기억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여러분 이것도 사실 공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이제 공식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책에 나와 있는 방법을 얘기하죠. 자, 접선의 방정식까지 여러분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제일 처음 해야 되는 거, 예, 접선 구하는 거 맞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뭐 해야 됩니까, 여러분? 자, 요 교점의 좌표를 찾아야 돼. 두 번째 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요. 자, 교점의 x 좌표를 찾아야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무엇을 하면 됩니까? 세 번째는 이제 넓이를 구하면 되겠죠. 무엇을 이용해서? 정적분을 이용해서 자, 넓이를 구하면 된다. 이렇게 순서대로 가시면 되는데요. 자, 특히 자, 이 곡선이 3차 곡선이고 이게 접선일 때 여러분, 자, 요 아래쪽 구할 수 있는 공식이 있어요. 여러분 공식 먼저 불러드릴게요. 적어 놓으세요. 자, 넓이는요. 자, 먼저 우리 복습 한번 해봅시다. 우리 앞에서 자, 요렇게 포물선이 있어요. 자, 그리고 직선이 있습니다. 우리 이제 넓이 구하는 거 기억나실까요? 자, 두 개의 곡선이 있어요. 2차 곡선이 있습니다. 자, 넓이 구했던 공식 기억하실까요? 예, 절대값 6분의 a에 자, 베타 빼기 알파의 세제곱의 절대값이었던 거 기억하시죠? 자, 이 a가 뭐였습니까? x제곱의 계수였고요. 알파하고 베타가 뭐였죠? 교점의 이 x 값 좌표를 얘기하죠. 자, 그럼 얘는 이제 공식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절대값 자, 비슷해요. 12분의 a, 12분의 a입니다. 자, 그리고 교점의 좌표를 찾아냈죠. 자, 베타 빼기 알파의 4제곱 하면 끝납니다. 여러분, 이게 공식이에요. 자, 비교할 수 있을까요? 자, 이거는 이제 2차 곡선이죠. 2차 곡선일 때, 자, 여러분 이렇게 되고요. 자, 얘는 이제 3차 곡선일 때, 3차 함수일 때, 여러분 공식이 이렇게 됩니다. 자, 공식 하나 적어 놓으세요. 이거 적어 놓으면 굉장히 편하죠. 자, 그럼 이제 증명을 한번 해 드릴게요, 여러분. 자, 우리 지금부터 이제 증명을 한번 해보죠. 여러분도 좀 심심하면 한번 증명 좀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여러분 보고 직접 증명을 하라고는 하진 않아요. 자, 그런데 자, 어떻게 해서 이 공식이 나왔는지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고. 조금 계산이 복잡해요. 아셨죠? 자, 우리 접선의 식을 구했어요. 자, 요 아이를 이제 mx 더하기 n이라고 하자고요. 자, 이 곡선이 3차 곡선이니까 자, y는 ax 세제곱, 자, bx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 자, 이거 두 개 연립해서 교점의 좌표는 찾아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우리는 자, 넓이를 구할 건데 이 넓이를 우린 정적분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었지. 알파에서 베타까지. 자, 위에 있는 식에서 밑에 있는 식을 빼면 됩니다. 그죠? 얘에서 요거를 빼면 되겠다. 그지? 자, 그러면 이제 mx 더하기 n에서요. 자, 3차 곡선 ax 세제곱 플러스 자, bx 제곱 더하기 자, cx 더하기 d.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 dx 이렇게 됩니다. 근데 문제에 따라서는 이 접점이 여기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때는 요 3차식에서 요 직선의 방정식을 빼야 되기 때문에 자, 그냥 우리 편하게 자, 요렇게 아까 마이너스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으니까 우리 3차 곡선에서 1차 곡선 1차식을 뺄게 얘들아. ax 세제곱 bx 제곱 cx 더하기 d에서 자, 곡선을 뺍니다. 직선을 뺍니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바깥에 어떻게만 해주면 돼요? 절대값만 씌워주면 되겠죠. 자, 그런데 얘들아 봐봐요. 우리 자, 요 식을 조금 변형시키려고 합니다. 요 식을 변형시키려고 해요. 자, ax 세제곱 더하기 bx 제곱 자, cx 더하기 d 자, 하고요. 자, mx 더하기 n. 자, 이 둘을 연립했더니 자, 그때 근이 뭐가 나왔어? 알파 중근이죠. 그리고 베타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럼 요 아이 좌변으로 이항하게 됐을 시에 자, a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자, cx 더하기 d 마이너 mx 마이너 n은 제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요 아이가 지금 얘입니다. 보이시나요? 자, 요 방정식의 근이 이렇게 나왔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우리는 x 세제곱의 계수하고요. 이 근을 이용해서 식을 어떻게 만들 수 있어? a의 x 빼기 알파가 중근이죠. 완전 제곱. 자, 그리고 베타도 근으로 갖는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자, 주어진 요 식을 어떻게 바꿀 수 있다? 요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들아 이거 절대값은 좀 나중에 계산할게요. 절대값 나중에 계산해 줍시다. 자, 알파에서 베타. 자, 그러면 요 부분 보이시죠? 요 부분을 요 아이로 대체를 시킬 수가 있어요. 자, a 앞으로 뽑아낼게요. 자, x 자 빼기 알파의 제곱 자 x 빼기 베타 자 dx 요거 계산해도 상관없다 이 소리입니다. 여러분 자, 요거 계산하잖아요. 그러면 얘가 나와요. 진짜 한번 해볼게요. 자, 예쁘게 적을 필요는 없고요. 연습장에 여러분들도 자, 빨리빨리 자, 계산, 단순 계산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자, 여러분 전개 한번 해보죠. 자, x제곱 마이너 2 알파 x 더하기 알파 제곱. 그죠? 자, 그리고 x 빼기 알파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전개 한번 해보죠. 자, x 세제곱이고요. 자, x제곱의 계수 불러볼까요? 자, 요렇게 하게 되면은 그지? 자, 2 알파 이렇게 되나요? 자, 그리고 지금 x제곱의 계수 찾고 있거든요. 자, 요렇게 하게 되면 자, 플러스 베타의 x제곱. 자, x제곱의 계수 찾았죠? 자, 이번에는 x의 계수 한번 찾아봅시다. 요렇게 하면 x의 계수 나오나요? 자, 알파 제곱. 자, 그리고 요렇게도 나오죠. 자, 플러스 자, 2 알파 베타의 x. 자, 그리고 상수는요. 마이너 알파 제곱 베타 이렇게 됩니까? 이렇게. 맞습니까? 오케이, 좋았어. 자, 요거를 이제 자, integral 하겠다는 소리고요. 자, 이제 적분하게 되면은 4분의 1x 4제곱 자, 빼기 3분의 자, 2알파 플러스 베타의 x 세제곱 자, 2분의 알파 제곱 더하기 2 알파 베타의 자, x제곱 마이너 알파 제곱 베타의 x 이렇게 되죠. 알파 베타 대입을 합니다. 자, a 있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우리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계산하고 있어요, 지금. 자, 그러면 이제 4분의 1. 자, 여기부터 한번 대입을 해보죠. 베타 대입하고 알파 대입해서 뺍니다.
자, 그럼 베타 4제곱 빼기 알파 4제곱. 자, 그 다음 두 번째 항도 마찬가지예요. 자, 공통인수 마이너스 3분의 2알파 플러스 베타 묶어주시고, 자, 베타 대입하고, 자, 알파 대입해서 빼죠. 그럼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 대입합니다. 요 x자리에, 자, 베타 대입하고 알파 대입해서 빼죠. 자, 공통은 2분의 2 알파 제곱 플러스 2 알파 베타에, 자, 베타 제곱 빼기 알파 제곱이죠. 자, 마찬가지 마지막 항에도요. 자, 공통인수 알파 제곱 베타 묶어내시고, 자, 베타 대입하고 알파를 대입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산수예요, 산수. 자, 여러분. 그래서, 자, 여러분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각각 인수분해를 할 건데, 자, 이 아이는요, 자, 베타 빼기 알파에, 자, 베타 플러스 알파에, 자, 베타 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으로 인수분해 되죠. 자, 이 아이는요, 자, 베타 빼기 알파에 알파 제곱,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으로 인수분해 되고, 자, 얘는 베타 빼기 알파에 베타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얘들아 이제, 자, 12분의 자, 베타 빼기 알파로 묶을 겁니다. 자, 묶을 거예요. 자, 그러면 얘부터 자, 볼게요. 4분의 1에서 12분의 1로 묶었기 때문에, 자, 3에 자, 알파 플러스 이것도 묶어냈어요. 자, 알파 플러스 베타에 자, 알파 베 순서대로 적을게요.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애들 여기까지 보셔야 돼요. 자, 베타 빼기 알파 묶어냈고요. 자, 12로 분모 12로 묶어냈기 때문에, 자, 마이너스 4에 자, 2알파 플러스 베타, 자, 여기까지 왔어요. 자, 그리고 나머지 불러주시면은, 자, 알파 제곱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항도 보시면은 베타 빼기 알파 묶어냈고요. 자, 12 분모 12로 묶어냈으니까, 자, 6에 자, UI부터 적을까요? 자, UI, 자, 가로에서 알파 제곱 플러스 2 알파 베타. 자, 그리고 자, 이거 묶어냈으니까 얘만 알파벳 순서대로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적을게요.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도 마찬가지 분모 12로 묶어냈고 베타 빼기 알파로 묶어냈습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12, 자, 알파 제곱 베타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 자, 이거만 쫙 전개하면은요, 이제 다 사라집니다. 다 사라져요. 자, 그래서 자, 여러분 이제 자, 이거 쭉 이제 전개를 한번 해 볼게요, 여러분. 아, 숨 막히죠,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계산하면은 얘들아 알파 세제곱 앞에 3이 있죠. 이렇게 3알파 세제곱. 천천히 이거 실수하면 안 돼. 실수하면 다시 해야 되거든요. <laughs> 자, 그러면 얘는 3알파 베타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얘는요. 자, 3에 자, 알파 제곱 베타, 자, 플러스 3 베타 세제곱. 우리 여기까지 지금 전개했어요. 깝깝하죠. 자, 여러분 이것도 계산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얘는 앞에 마이너스 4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8 알파 세제곱. 실수할까 봐 너무 쏠리는데요. 자, 이렇게 하면 자, 2 알파 제곱 베타인데 마이너스 4가 있죠. 마이너스 8 알파 제곱 베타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어디까지 했지? 자, 여기. 자, 그러면 얘는 2 알파 베타 제곱이죠. 앞에 마이너스 4 있으니까요. 자, 마이너스 8 알파 베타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베타 분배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알파 제곱 베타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 4가 있죠. 자, 마이너스 4 알파 제곱 베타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하게 되면은 알파 베타 제곱인데 앞에 마이너스 4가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4 알파 베타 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제 계산만 하면 돼요. 자, 그럼 마지막 이렇게 하게 되면은 네, 마이너스 4, 자, 베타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죠? 오, 우리 여기까지 계산했어요. 자, 이것도 이제 자, 6 알파 세제곱인데 앞에 6이 있으니까요. 자, 플러스 6 알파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하게 되면은 자, 6 알파 제곱 베타 이렇게 됩니다. 6 알파 제곱 베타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하면 자, 2 알파 제곱 베타인데 앞에 6이 있으니까 자, 플러스 12 알파 자, 제곱 베타 이렇게 되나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계산하게 되면 2 알파 베타 제곱이고 앞에 6이 있으니까 자, 플러스 자, 12 알파 베타 제곱 되죠. 자, 마지막 요 아이 마이너스 12 알파 제곱 베타 돼서 요 아이는 약분이 없어지네요. 그죠? 약분이 아니라 없어지네요. 자, 그러면 이제 <laughs> 진짜 끝났습니다. 한번 우리 천천히 자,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알파 세제곱 한번 찾아보자. 자, 요렇게 있고 자, 또 요렇게 있고 없죠? 자, 그럼 계산하게 되면 얘들아 9알파 세제곱 빼기 8알파 세제곱이니까 여러분 알파 세제곱 됩니다. 자, 지울게요. 자, 그리고 이제 베타 세제곱도 찾을 수 있을까? 자, 베타 세제곱 또 있나요? 자, 베타 세제곱 끝인가요? 자, 없습니까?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없죠? 자, 그럼 얘는요 마이너스 베타 세제곱입니다. 그쵸? 자, 그리고 이제 자, 알파 베타 제곱 찾아볼까? 알파 베타 제곱, 알파 베타 제곱, 자, 알파 베타 제곱 또 있나요? 여기 알파 베타 제곱 여기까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동류항 이제 앞에 계수를 보니까 3, 자, 마8, 마이너스 4, 자, 플러스 12입니다. 자, 없어지고 3만 남네요. 자, 그래서 자, 3 알파 베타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나머지 알파 제곱 베타, 알파 제곱 베타, 알파 제곱 베타, 알파 제곱 베타. 자, 그러면 그 계수를 가지고 와보면 3 마8 마4, 자, 플러스 6 맞습니까? 자, 그러면 계산하게 되면 9 빼기 12니까 마이너스 3이죠. 자, 마이너스 3 알파 제곱 베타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것도 우리 자, 동료 이것도 인수분해 가능하거든요, 여러분. 자, 인수분해가 바로 그 인수분해 공식이네요. 그죠? 자, 알파 빼기 베타의 몇 제곱? 세제곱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보이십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얘들아 이제 마지막 정리할게요. 자, 그래서 요 아이를 이제 계산한 게, 자, 우리 어디 우리 여기 앞에 A 있었고요. 자, A 있었고, 자, 그리고 요 아이를 묶어냈죠. 자, 12분의 베타 빼기 알파로 묶어냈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를 인수분해, 자, 동량 다 없어지니까요. 자, 알파 빼기 베타 세제곱으로 인수분해 된다라는 사실도 알아냈죠. 자, 그러면 얘들아 요 아이는요. 자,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자, 12분의 A에 자, 알파 빼기 베타의 4제곱 이렇게 고쳐지겠죠. 자, 마지막에 쌤 어떻게 한다 그랬죠? 자, 절대값을 씌워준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끝났죠? 자, 따라서 넓이는요. 자, 절대값에 12분의 A의 알파 빼기 베타 두 근의 차에 자, 4제곱이라는 거죠. 거기에 절대값을 씌운 이 공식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어렵죠? 자, 여러분들은 이제 이 과정을 생각하셔도 상관없고요. 자, 여러분 봅시다. 자, 이 공식을요, 반드시 적어주셔야 되겠죠. 자, 우리 앞에서는 자, 2차 포물선하고 자, 직선, 그리고 2차식, 2차 함수, 2차 함수와 2차 함수 사이의 이 넓이를 우리 공식 있었잖아요. 그죠?
자, 그럼 이 공식은 뭐냐면은 3차 곡선하고 이 접선입니다. 여러분, 접선. 접선하고 그 사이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 자, 절대값의 12분의야 12분의. 자, A 똑같고요. 자, 두 근의 차의 몇 제곱? 얘는 4제곱이라는 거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죠?